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실 미국 시장이 조금 양호한 모습을 일단 보였어요. 나스닥 종합 일 점 삼구 퍼센트 정도 일단 상승을 하면서 이전에 추세 자체가 약간 좀 흐트러져 있던 부분 자체를 그냥 뭐 상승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미국하고 우리 시장의 추세가 좀 많이 다르긴 해요. 우리는 지금 하방으로 좀 내려가고 있는데 미국 시장은 지금 상방으로 그래도 방향성을 좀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그 엔캐리 트레이더, 어, trading 그 부분 때문에 지수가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해주는 모습은 일단 있었습니다만은 이전에 상승폭 대비 오십 퍼센트 지점에서 일단 반등 시도를 일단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여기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완만한 게 하나가 있고 지금 여기서 조금 가파르게 떨어진 게 하나가 있었는데요. 일단 완만한 추세 자체는 지금 뭐 돌려내면서 지금은 이제 마지막 추세선 근처까지 일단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던 요인들 자체가 이제 시장에서 몇 가지 요인으로 이제 판단이 되고 있는데요. 그 부분 자체를 보게 되면 뭐 이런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가장 크게 문제가 됐던 게 어, 경기 침체죠. 경기 침체. 경기 침체가 일단은 보일 가능성이 높아서 미국에서는 오십 비피 정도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이 일단 있었어요. 여기에 예전에는 일본이, 일본이 금리를 좀 올리면서, 올리면서, 어, 엔캐리가 문제가 아닌가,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엔캐리가, 어, 나가게 된다는 얘기 자체는 미국에서 자금이 빠져서 아니면 글로벌에서 자금이 빠져서 일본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유동성 축소에 굉장히 큰 유동성 축소죠. 유동성이 축소된다. 이 부분의 우려로 인해 시장이 좀 많이 하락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해법이 떴어요. 그렇죠? 일본이, 일본이 금리를, 어, 급하게 올리지 않겠다. 올리지 않겠다. 이 얘기를 일단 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일본 금리가 올라가는 부분 자체는 조금 해소가 되는 그런 모습이 하나가 있었고, 두 번째는 이제 미국입니다. 미국의 어, 어제 이제 얘기가 나왔던 부분이 계속해서 미국이 이제 침체 얘기가 나오면서 좀 리스크를 키웠다, 이렇게 또 봐줄 수가 있는데, 침체 얘기가 지금 조금 사라지고 있는 모습이 좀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지금 얘기가 나오, 나오고 있는 부분 자체는 닐 카시카리 아마 아실, 아시리라 생각이 드는데, 카시카리 미국 미니애폴리스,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가, 연은 총재가 근데 고용이 조금 그렇긴 하다. 고용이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고용이 지나치게, 고용이 지나치게 지나치게 약화될, 약화될 위험은 적다. 그런데 고용이 왜 자꾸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냐 하면, 고용이 증가한다는 얘기 자체는 고용이, 고용이 불안해진다. 고용이 불안해진다. 이 얘기 자체는 실업자가 생긴다는 것이죠. 실업자가 생기면 월급 받는 사람이 줄어든다는 얘기가 되고, 월급 받는 사람이 줄어들면 당연히 수요가 감소를 하게 되는데, 수요가 감소가 되면은 디플레이션 좋아요. 디플레이션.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꺾이는 부분은 일단 굉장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봐줄 수는 있지만, 미국 지디피의, 지디피의 칠십 퍼센트가 뭐로 차지하죠? 소비로 가죠. 그럼 미국이 이제 경기가 굉장히 좀 안 좋아질 수가 있어서 침체로 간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소비가, 고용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일단은 있는데, 그 부분 자체가 일단 좀 긍정적인 얘기가 일단 나왔고, 요번에 보니까 미국의 이직률이, 미국 이직률이, 이직률이 지금 십 년 만에 최고랍니다. 십 년 만에 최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직할 때는 사실은 그것 때문에 그러죠. 우리가 보통 아, 이쪽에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다른 쪽에서 한번 일해 볼래? 라고 하면 보통 그거 뭐라고 합니까? 월급은 올려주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하고 비슷하게, 그렇죠? 월급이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 생기겠죠. 그래서 어, 시장 안에서는 뭐 오십 비피 정도 금리를 인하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오십 비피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한 의견은, 아, 생각은 그, 미국이, 미국이 침체다 라면 하면 오십 비피다, 이십오 비피 정도로 괜찮다라고 하면은 아, 연착륙이다. 이 지금 이렇게 지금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얘기가 나왔던 부분이 이십오 비피 연착륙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면서 이 부분에 대한 우려 자체가 지금 다 사라진 거죠. 그렇죠? 여기에 대한 우려 자체가 지금 다 사라진 거고, 그거 외에 이제 리스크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이런 거죠. 중동이 불안해진다. 중동이 불안해지면, 사실은 이건 요즘은 잘 안 돼요. 잘 안 되는데 중동이 불안해지면 유가가 오른다. 유가가 오르면 뭐도 올라요? 석탄 가격, 천연가스 가격. 그 다음에 유가가 오르면은 에너지 가격이 상승이니까 우리가 라면 공장도 에너지를 가지고 돌리죠. 그러다 보니까 모든 부분에 인플레이션 여기에 하나가 있고, 지금 최근에 이제 달러 인덱스가 약세, 달러 인덱스가 약세로 간다는 얘기는 미국의 수입 물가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요 두 가지 요인 자체가 사실은 뭘 뜻하는 거냐 하면, 이거는 인플레이션을 뜻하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을 뜻하는 건데, 이것도 지금 뭐 주춤하죠. 그렇죠? 최근에 유가도 다시금 빠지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여서, 그러면 소입 물가, 미국의 수입 물가, 인플레이션 이 그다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실적 시즌도 끝났고, 실적 시즌도 거의, 우리나라는 실적 시즌이 끝났고, 미국 같은 경우도 거의 끝났죠. 지금 엔비디아는 지금 우리가 이제 사업 그 기일 자체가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그런데 엔비디아는 뭐 실적이 나올 겁니다만은 그거는 거의 걱정을 안 하니까, 그렇게 되니까 어, 악재가 대부분 사라졌다. 그러면 모멘텀에 주목하자. 모멘텀에 주목하자. 이렇게 된 것 같고, 그 모멘텀에 주목을 하려고 그러니까 첫 번째 보이는 모멘텀 뭔가요? 구월에 있을 금리 인하. 여기에 지금 포커스가 조금 맞춰져 있는 것 같고, 그거 아니면은 미국 대선 십일월 대선, 대선을, 대선을 앞두고 민주당이라든지 공화당의 정책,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초점이 조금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수혜주로 우리가 보고 있는 게 가장 쉽게는 바이오, 바이오 관련된 종목이 금리 인하 수혜주다. 그리고 이제 미국이 어, 금리가 떨어지게 되면 우리나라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같이 떨어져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주택담보금리는 희한하게 영향을 우리나라 뭐 기준금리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기보다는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을 좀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어, 부동산 관련된 종목들, 부동산 관련된 종목이라고 해버리니까 일단 건설 좋아지는 거고, 대출 증가하니까 은행 좋아지는 거고, 피에프 대출을 피해 나갈 수 있으니까 증권 좋아지는 거고, 뭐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금융이 이제 좋아지고 있는, 보험이라든지 하는 부분까지도 금융이 일단 좋아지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 좀 보이는 거죠. 여기에 이제 더불어서 어, 지금 게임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게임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뭘 해줘야 돼요? 게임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돈이 들죠. 음, 돈이 드니까 그 돈 드는 부분, 아니면 인프라 투자 관련돼서 인프라 투자할 때도 돈을 빌리니까 금리가 싸지면은, 그죠? 그리고 금리가 싸져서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로봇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아직까지 돈을 잘 못 버니까 계속 대출금을 갚아야 되는 그러한 부분이 일단 될 거란 말이죠. 이런 종목군들 중심으로 일단은 좀 강세 움직임을 보여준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 이제 미국 시장은 아까 보여드린 대로 차트가 이제 굉장히 좀 아름답고 지금은 이제 거의 막바지까지 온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될 것인지가 이제 관건이 되는데, 문제는 우리나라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저번에 이제 제가 얘기를 할 때 시장이 이렇게 이제 폭락해서 빠질 때 반등 포인트 근처까지는 일단 왔는데, 지금부터 시작해서 이제 어떤 식으로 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기대를 하고 있는 것은 V자 반등을 일단 기대를 하고 있고, V자 반등 기대를 하면 두 가지 부분의 매물벽이 일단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고요. 그 중에서 지금 매물대를 좀 보게 되면 여기가 첫 번째 매물이죠. 지금 이걸 뛰어넘지를 못하고 있는 모습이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제 같은 경우에 조정받을 때도 괜찮다라고 얘기는 일단 해드렸는데요. 지수 기준으로 이번에 돌파하지 못하고 만약에 이천육백육십사 이천육백육십사 포인트가 깨지는 모습이 보이면 시장이 한번 우리는 와장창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이 이제 미국은 오르는데 우리는 못 오르고 있잖아요. 왜 그런가? 우리 국장은 포기해야 되는가가 아니고, 지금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는 게 미국에서 경기 얘기 나오는 코드는 경기 침체 아니면 연착륙 이 코드잖아요. 연착륙이 됐던 경기 침체가 되었던 이거는 경기가 글로벌 경기가 미국 경기가 미국 경기가 음, 좀 부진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가 되고, 미국 경기가 부진하면 글로벌 경기가 부진하다 이런 뜻이 되죠. 그렇죠? 그러면은 경기가 좋을 때야 경기가, 경기가 좋다, 호경기다. 호경기에는 대부분 투자가 어떻게 되냐면 이머징 마켓으로, 이머징 마켓이나 미국 외 투자처를 찾아서 돈이 막 나갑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호경기일 때는 한국이 그래서 상대적으로 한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다른 증시들도 대부분 소위 말하는 이머징 마켓 국가들의 그 시장이 전부 다 좋아져요. 외국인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근데 반대로 호경기가 아니고 경기가 좀 불안해진다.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일단 미국 쪽으로 돈이 몰리게 되고, 아니면 이제 금이라든지 아니면 비트코인, 코인, 암호화폐라든지 이쪽으로 돈이 좀 몰려갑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암호화폐는 약간 좀 애매하긴 해요. 이건 좀 애매하긴 한데 어찌되었든 안전자산으로 돈이 계속 몰려가는 그런 경향이 좀 생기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이 미국 시장을 못 따라가는 그런 경향이 일단 생길 수도 있어요. 참고 일단 하시고, 미국이 이제 흐트러지기 시작하면 금하고 암호화폐 쪽으로 돈이 이제 몰려갈 가능성이 일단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국을 지금 못 따라가는 그러한 형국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딱 저항선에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이번 주가 개인적으로는 조금 변곡에 대한 준비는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도 얘기를 했는 것처럼 비 온다라고 해가지고 미리 우산을 쓸 필요는 없지만 계속 우산은 만지작거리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비가 오면 바로 우산을 펼 수가 있으니까. 아직은 우리는 안심할 수 있는 수준은 두 시장 모두 다 아닙니다. 이것도 지금 예전에 이렇게 움직였을 때도 어, 시장을 이렇게 일단 봤었고, 그쵸? 밑으로 밀렸을 때 V자 얘기를 했었죠. 그럼 똑같아요. 첫 번째 지지라인은 여기고 저항, 두 번째 저항은 여기입니다. 그쵸? 그려놔 놓고 쫙 가봤더니 지금 그 자리에 지금 와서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하고 있죠. 일단 코스닥 같은 경우, 코스피는 아까 지수 말씀해 드렸고, 코스닥은 칠백칠십육 포인트, 칠백칠십육 포인트가 어그러지면 조금 쉬어야 될 수도 있어요. 칠백칠십육이 어그러지면 조금 쉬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오늘 일단 참고하시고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 <laughs> 사랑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 저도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입니다.